사십사 번. 다음과 같은 조건에 있는 바닥 면적이 육백 제곱미터인 사무소 공간의 환기에 대한 외부 부하는 얼마예요? 외부 부하를 얘기하는 외부 부하. 를 구하라 이거 외부 부하. 자, 환기량. 환기량이 삼천 세제곱미터 per hour라는 얘기입니다. 예. 환기량이 여기서 환기량이 삼천 세제곱미터 per hour래요. 여기 이거에 대한, 이거에 대한 외부 부하를 구하라는 얘기예요. 환기량에. 자, 그럼 외부 부하는 환기, 공기에 대한 환기. 우리가 어떻게 됩니까? 이 실에, 어떠한 실에 우리가 그 환기를 시킬 때 어떻게 됩니까? 왜 환기를 시켜야 되죠? 사람이나 어떠한 유해 물질, 여기에 뭐 복사기도 있고, 그 다음에 어떤 가구나 이런 것도 있고, 또 사람도 살고 있기 때문에 사람이 산소를 받아들여서 이산화탄소를 내뿜고, 그죠? 그 다음에 이 유해 물질들이 있기 때문에 이, 이 공기를, 공기를 환기를 시켜요. 그죠? 환기를 시키는데 여기서 환기량을, 환기량을 삼천 세제곱미터 per hour로 갖다 하겠다 이거예요. 그럼 이거 여기는, 여기는 현열 부하가 있고, 현열 부하가, 부하가 플러스 전열 부하가, 전열 부하가 현열 부하 플러스 잠열 부하죠. 잠열 부하가 있을 겁니다. 이 두 개를 더해서, 더해서 요 합을 갖다가 우리가 내주면 되는 겁니다. 자, 첫 번째, 첫 번째 현열 부하를 갖다가 우리가 구하죠. Q S sensible heat를, 큐에스에이치를 구하면은 이거는 G, C P, 데타 T를 갖다가 우리가 구할 수가 있어요. 근데 이 G는 킬로그램 per, per hour입니다. 킬로그램 per hour. 그렇기 때문에 세제곱미터로 바꿔주려면은 여기에다가 뭐를 곱해줘야 되냐면은 밀도를 곱해줘야 돼요. 그죠? 그러면 공기의 정압비열은 얼마입니까? 일 점 공일이죠. 일 점 공일 곱하기 일 점 공일 정압비열이 킬로줄 per 킬로그램 켈빈. 그죠? 곱하기 G가 어떻게 됩니까? G가 G를 갖다가 요 세제곱미터 per hour로 바꿔주려면은, 바꿔주려면은 우리가 뭘로 되냐면은, 뭘로 되냐면은 밀도를 곱해줘야 돼요. 볼까요? 한번 해볼까요? 자, 킬로그램 per hour니까 킬로그램 per hour 곱하기 밀도, 밀도가 얼마입니까? 일 점 이라고 그랬어요. 일 점 이, 일 점 이 킬로그램 per 세제곱미터죠. 그죠? 밀도가 킬로그램 per 세제곱미터야. 예, 세제곱미터. 그러면은 여기서 일 점 이 킬로그램 per, 아, 이렇게, 이렇게 하죠. 일 점 이, 일 점 이 킬로그램 per 세제곱미터를 하고, 이어서 Q, 그죠? 여기다 Q, Q 세제곱미터 per hour. 이렇게 우리가 하고, 그 다음에 데타 T, 데타 T 켈빈, 이렇게 하는 거죠. 그죠? 자, 이렇게 되면은, 여기에서 켈빈과, 아, 요 켈빈이 없어지고, 없어지고, 킬로그램과 킬로그램 없어지고, 세제곱미터와 세제곱미터 per 없어지면은 킬로줄 per hour가 나오죠. 그죠? 그래서 우리가 요거를 계산하면은, 요거를 계산하면은 일 점 이일이 나와요. 예. 요 일 점 공일 곱하기 일 점 이를 하면 일 점 이일 곱하기 Q 곱하기 데타 T를 하면 되는 겁니다. 그죠? 예. 요거에서 세제곱미터로 바꾸는 공식입니다. 요게. 그래서 요렇게 해갖고 일 점 이일, 일 점 이일 곱하기, 곱하기 삼천, 삼천. 단위는 다 환산됐으니까 그냥 우리가 해자고요. 여기다가, 여기다가 어떻게 됩니까? 온도차, 외기의 온도가 삼십이 도씨고, 삼십이 도씨이고, 실내 공기가 이십육 도씨라 그랬으니까, 요거를 계산하면은, 요게 얼마가 나오냐면은, 요게 얼마가 나오냐면은, 이만, 이만 천칠백팔십, 이만 천칠백팔십 킬로줄 per hour가 나옵니다. 예, 킬로줄 per hour가 나오죠. 킬로줄 per hour.